LA 한인타운 내 노숙자 범죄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. 한인 남성이 윌셔가 부근에서 노숙자에게 마구 폭행을 당했습니다. 또 오늘 아침에는 노숙자가 타운의 한 은행 지점의 출입문을 부수고 침입하려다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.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남성이 LA 한인타운 유가 메리포사 부근을 한참 동안 배회합니다. 그러더니 급하게 길을 건너 누군가를 쫓아갑니다. 손에는 주먹보다 큰 크기의 돌이 들려 있습니다. 지난 17일 밤 12시쯤 남성은 귀가 중이던 한인 남성에게 무차별 공격을 가했습니다.
He had a rock behind his back. The rock was the size of a shoe. And I fell to the ground and I fled. I ran. He kept trying to hit me. Thank God I didn't go unconscious.
한인 남성은 이마 부분이 3cm 정도 찢어져 봉합수술까지 해야 했습니다. 느닷없는 공격, 용의자는 한인 노숙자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. 오늘 아침 7시쯤에는 한 한인은행의 유리문이 파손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용의자는 역시 노숙자. 경찰은 금품을 훔치진 않았지만 이유 없이 행인을 공격하는 등 이상 행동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.
No property was taken, but we did get him in custody at the time, but he does appear at this point to be transient.
지난 한 해 동안 LA시에서 발생한 노숙자 관련 범죄는 예년에 비해 무려 50%나 급증한 상황. 타운에도 노숙자들의 이유 없는 공격까지 이어지고 있어 한인들의 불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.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